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방금 전에 이 샤오정하오 선수의 이제 뒤돌려차기에 김은지 선수가 어처구니 없이 패배를, 패배를 했는데요. 아, 대박 터트렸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예, 어, 그게 아니었어. 자, 이번 판, 아까 판은 조금 이제 김은지 선수가 그러니까 무리하게 싸움을 걸었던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샤오정하오 선수가 좀 말랑말랑해 보인다고, 어, 이 무리하게 좀 싸움을 들어갔는데, 야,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쉽지가 않네. 자, 일단 이번 판은 아주 이거는 김은지 선수가 이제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뭔가 자, 이런 초반부터 난전이 붙어서 전투 위주로 바둑이 흘러가야지 이 김은지 선수는 딱 좋은 거죠. 예, 뭔가 좀 균형감, 균형 감각이나 확실히 이런 쪽을 요하는 대로 바둑이 흘러가면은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베테랑 기사들이 힘을 실력 발휘를 하는 것 같아요. 바둑이. 어, 또 압박을 합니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이거는 조금 심하지 않냐? 예, 아, 이거는 글쎄요.
하나, 둘,
이렇게 한가하게 둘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중앙이, 중앙이 다 미생인데 이 백도를 압박을 하겠다고?
하나, 둘, 셋, 넷.
여기는 나중에 지금 이 날일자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좀 모양이 안 좋긴 하지만 백이 나와 끊는 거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이거 하면 뭐 두 점 버리, 거의 뭐 버려야 되는 분위기인데. 그쵸? 일단 압박을 합니다. 샤오정하오 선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이 선수 굉장히 용감해요. 음. 아, 그냥 날일자로 붙여버리네. 예, 두 점 버릴까봐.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또 비슷한 이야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이거 두면 끊어서, 예, 축이 안 된다 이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이제 흑이 변신을 할, 예, 예, 지금 변신을 하죠. 예, 변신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변신을 하죠. 아, 그냥, 예, 일단 중앙을 제압을 해둡니다. 이 젖히는 건 그냥 젖혀서 이게 뭐 생각보다 그렇게 흑이 뭐 대박을 터트릴 수는 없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런 거죠. 일단 지금 중앙이 굉장히 이 중요한 게 이 백이 튼튼해지면은 요 날일자로 막 이렇게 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굉장히 약한 이런 그거거든요.
이거는 그 영양가 없다고 이미 소문이 난 건데, 예, 이렇게 뭐 틀어막는 거 그냥 백이 젖히고 뭐 호구 쳐서 귀에서 살기만 하더라도 이게 또 끊기는 약점 때문에 이제 하나 또 나중에 지켜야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그냥 김은지 선수 나릴자로, 나릴자로 쓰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이거 두면은 뭐 이런 식으로 도가주고요. 음, 야, 힘으로 그냥 어떻게 해서든지 힘으로 누르려고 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들, 뒤로 두면 이거 둘 수 있습니까? 끊기면은 괴로운데요. 아, 바로, 예, 그쵸. 김, 김은지 선수는 기다리지 않고, 예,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로 날립니다.
여덟, 아홉.
자, 일단 옆으로 늘었고, 늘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까와는 이제 정반대로 흘러가는 게 아까 흘러가는데, 아까는 이제 그 뭐냐, 김은지 선수와 이제 샤오정하오 선수의 집에 들어가서 이렇게 싸움이 벌어졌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근데 지금 뭔가 이 바둑은 김은지 선수의 세력권 안에서, 예, 전투가 벌어지기 때문에, 아, 이거 글쎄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이런 거 이제 비벼보겠다 이거잖아. 제가 비빔면 좋아하는 건 어떻게 알고? 예, 저는 비빔면 진짜 좋아하거든요. 예, 한 칸 뛰면은 지금 백, 이 백은 어차피 살아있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는 통으로 잡으러 갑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돼지 통구이 얼마나 맛있어. 제가 배가 좀 고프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먹는 얘기를 하게 되네.
두 번 남았습니다.
지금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막 좌충우돌하는 거는, 예, 아, 이건 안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거 자칫 잘못하다가 이제 다 진짜 이건 다 잡히기 때문에, 어? 아, 여기를 또 이렇게 붙입니까? 야, 이거 글쎄요. 이건 또 어디서, 어디서 봐가지고, 이게 제가, 이게 급소라는 건, 거는 이제 중국의 어떤 신의 기사가 탁 멋있게 두는 거 보고 알긴 알았는데, 샤오정하오 선수도, 야, 이 잽을 날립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아, 이거 뭐 본인이 평소에 이렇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준비하고 있었던 뭐 필살기 이런 느낌이네. 아, 그냥 돌려버리나요?
하나, 둘,
돌림빵이다.
이거 저 지금 흑이 여기 끊는 거는 얼핏 봐서는 이제 백이 이거 걸린 것 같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으면 단수. 요거 두면 요렇게 두고요. 근데 여기 찝는 수가 있거든요. 어, 이거는 딱 걸린 것 같은데? 아, 이 샤오 형이 저 찝는 수를 못 본 거 아닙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바로 끄는 거 봤을 때는. 아, 야, 이거는 좀 괴로운데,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진짜 괴롭거든요. 어? 에이, 형 아무리 그래도 이거를, 이건 뭐 빵 때림도 아니고 거북등도 아니고 이거 뭡니까?
하나, 둘, 셋,
아, 이 석점 잡히는 거는, 아, 뭐 어쩔 수가 없긴 해요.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왜냐면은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돼서 전체를 다 잡히는 것보단 나니까. 아, 그래도 이거를 잡히면서 바둑을 둬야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나 같으면 던졌다, 진짜. 어? 아, 이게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아, 이게 너무 좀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하나, 둘, 셋, 넷.
메가, 메, 메가리가 없다고 해야 되나? 아, 이거 너무 괴로운데. 야, 진짜 김은지 선수 이게 순발력이 어마어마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제가 어제, 어제 누가 이야기하던 걸 들었는데, 그, 결국, 예, 이 게임은 순발력 게임이라고 딱 이렇게 하는데, 이 바둑도 순발력이 엄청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뭐 이거 지금 이 선수, 아, 이게 너무 괴롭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선수빅이에요, 선수빅. 이거 견딜 수 있나? 이거 붙이면은 이쪽도 날아가잖아요. 야, 어, 어쩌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요거 또 요거 당하면 이게 살긴 사는 거야? 아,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랑 두면은 이 초반에 이런 그 인공 정석이나 이런 거는, 아, 이런 바둑 자체를 아예 바-, 애초에 워낙 많이 뒀을 거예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인공에서 이렇게 파생되는 형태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뭐 다 그 뭐 동료들이나 친구, 친구들이나 뭐 오빠들이나 언니들이랑 두면 최대 이런 바둑만 뒀을 텐데, 샤오정하오 선수가 이거는 절대 안 두는 게, 이, 이쪽 길로는 안 다니는 게 맞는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냥 이런 거 나오면은 피해, 피해가는 게, 아, 제가 지금 뭘 본 겁니까?
하나, 둘,
이게, 야, 이 귀삼수라, 귀삼수, 예, 변에서 나오면 이제 변삼수라고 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이거, 굴욕샷. 방금 전에 이제 김은지 선수가 졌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판은 진짜 이악 물고 두는 것 같아. 이 사람이 이제 열받으면, 열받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최정구단도 그 인공지능이 나왔을 때는 굉장히 인공 스타일로 많이 이제 바둑을 뒀었는데, 신예 기사들이랑 두면은 그냥 유장하게 끌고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이제 뭐 몇 번 둬봐서, 예, 이쪽은 맨날 이, 이 바둑만 이렇게만 얼마를 뒀겠습니까? 아! 여기가 또 튼튼해지니까 이쪽이 사활이 걸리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근데 이거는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너무 괴로울 것 같은데.
두 번 남았습니다.
물론 이런 바둑도 이제 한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잘못 역, 반격 같은 거 당하면 이제 역전이 나오는 경우도 이제 종종 있기는 한데, 그건 어디까지나 강남바둑이 둘 때 이야기인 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지금 이거 잡으러 가는 거거든요. 요거 요렇게 두면 늘고요. 뭐 젖히면 이거 들고, 느는 거는 젖히고 요렇게 둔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흑돌들이 이제 축으로 잡히잖아요. 자, 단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으면은 요렇게 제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하나,
그게, 아, 저기까지 밉니까? 아, 이게 요쪽으로 이렇게 끊어도, 예, 이렇게 해도 어차피 이제 잡긴 잡거든요.
둘, 셋,
예, 조금이라도 더 크게 먹겠다. 예, 샤오정하오 선수도 이제 참을 만큼 참았습니다.
하나,
예, 이제 더 이상, 예, 후퇴하지 않고 버티는데,
하나, 둘, 셋,
근데 중앙이 너무 두터워서 이거는 뭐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한 칸 뛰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예, 바짝, 예, 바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래쪽으로 바짝 이제 이렇게 왔는데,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음? 아, 이렇게, 아니, 이게 보통은 이제 이런 식으로 흑이 되면은 이게 흑이 괜찮은 거예요, 부분적으로는.
하나, 둘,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서비스 해주고 됩니까?
다섯, 여섯.
뭐, 여-, 아니, 여기를 뭐 다 흑집으로 만든다고 하면은, 예, 되긴 되죠.
하나,
근데 그거는 좀 꿈이 너무 야무지잖아.
하나, 둘, 셋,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오십 집 만들어야 되거든요, 여기서. 근데 한 삼십 집까지는 생길 것 같기도 한데 좀 너무 박한가?
둘,
<laughs> 요거, 예, 요거 지키면 삼십 집은 맞, 맞으니까.
하나,
아니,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 보면은 백이 튼튼하니까 여기서 흑집이 뭐 흑집을 크게 기대할 수는 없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이것도 못 살아서 이으면은요. 아, 이거 김은지 선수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샤오정하오 선수가 이렇게 두면, 두면은 김은지 선수가 이거 너무 재미없을 것 같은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이게 막상 붙이고 이런 식으로 땡기면은 이게 생각보다 몇 집 안 돼요. 요거. 예, 이제 이번 판은 아마 재밌을 거예요. 방금 전에 이제 김은지 선수가 졌기 때문에, 예, 진짜, 예, 완전 즐기는, 예, 즐기는 타이밍이죠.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자, 단수, 예, 단수 한 방을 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이게, 아니, 이거 한 칸 뛰면은 이제 안형은 있는데 확실한 집이 아니니까 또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 뭐 이 두 점만 안 잡히면 되거든요. 하, 살아라 이거죠. 그동안 나는 선수로 연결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도 뭐 이거 백이 아예 이렇게 들어가서 한, 두면 이거 젖힐 수 있습니까? 아! 아, 샤오정하오 선수 이거 뭐야?
하나, 둘, 셋, 넷,
아, 내 해설을 들으면서 두는 것 같아. 야, 버텨버리네.
여섯, 일곱, 여덟.
이 승부호흡. 예, 승부호흡입니다. 야, 놀라운 승부호흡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김은지 선수도 지금 하나 받았잖아요. 이건 이제 자체로 엄청 이득 본 거거든요. 물론 지금은 워낙 그거여서 대세에는 이제 영향이 없긴 하지만, 예, 저거는 이제 꽤 아픈, 아픈 자리죠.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거. 선수를 당하면은. 아니, 보통 때 당해도 별로 안 좋은데, 이렇게 모양이 튼튼한데 이제 하나 막으면 뭐 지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죽지만 않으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다 틀어 막아서 연결해버리면 돼요. 아니, 그러니까 뭐 이게 지금 백이 막 연결하다가 이게 뭐 선수로 다 틀어 막히고요.
하나, 둘, 셋,
이 흙이 여기까지 차지하고 뭐 이러면은 또 개가 바둑이 될 수 있는데 솔직히 그거는 가망성이 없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흑이 한 세 번 두면은 이제 만만치 않아진다 이건데, 이제 지금 틀어 막았죠.
둘, 셋,
아니, 내 진짜 내가 말한 대로 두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아저씨. 하나 늘어둡니까? 아, 젖히고 끊으면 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아, 붙이는 수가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자, 막으면은 끊고요. 요거 두고 단수 치고 이렇게 밀어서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단수 치고 이렇게 밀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결국 그쵸, 샤오정하오 선수 더 이상 버티지를 못하고 기권을 했습니다.
두 바둑을 시작합니다.
예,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두 기사, 예, 삼 번기, 예, 삼 번기를 가는데, 야, 이거 정말 재미나겠네요.